안녕하세요. 영어 멘토링 TV의 작가 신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공부 마음 자세 세 번째 시간으로요. 바로 grit이라는 걸 한번 우리가 한번 안내해 볼 건데요. 자, grit 들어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들어보셨나요? 실제 책도 있죠, 여러분들. 네. 책에 보시면은 다양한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그 중에 여러분들께 진짜 공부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오늘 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 grit은요, 좀 쉽게 설명해보면은 노력과 끈기인데요. 끝까지 노력을 통해서 포기하지 않는 거, 이게 바로 grit이거든요. 자, 이거를 왜 얘기했느냐? 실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요, 포기를 잘 하지 않습니다. 진짜요. 근데 공부를 좀 이렇게 잘 못하고 잘 안 되는 친구들은요, 포기가 빨라요. 이거 한번 스스로 반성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자기가 끈기가 있다면은 잘하고 계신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시작했냐면, 특히 마인드로, 공부 마인드로 왜 시작을 했냐면요. 이게 공부라는 것을 자꾸 능력 탓을 하면서, 네, 자신의 노력을 반성하지 않는 친구들이 많아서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자, 우리가 물론 개인마다 능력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정말 좀 잘하는 친구, 또 미리 미리 경험한 사람들은 이렇게 또 앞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고요. 그 능력이죠. 근데 저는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네, 꼭 능력이 정답이 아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게 된다면은, 네, 여러분들은 진짜로 이게 실제 잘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다시 말하면 능력이 아니다, 노력이다. 그리고 노력을 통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다. 네. 이 마음 자세를 여러분께 안내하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뭘 얘기하고 싶냐면요. 실제 고3 수험생들은 한 8월 달쯤 되면 슬럼프가 와요. 왜냐면 너무 힘들거든요. 한 3, 4, 5, 6, 7 여름방학까지 엄청 달려왔어요. 포기하게 돼요, 이거를. 그래서 그 친구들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중간에 슬럼프 오고 슬럼프 와서 한 달 동안 어영부영 보내다가 막 9월 원서 쓰고 그러다가 이제 네, 11월까지 가서 수능을 보게 되는데 정말 많이 해이해지거든요. 근데 끈기가 있는 친구들은 그때 무너지지 않고요. 네, 끝까지 11월 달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스퍼트를 해가지고 계속 페이스를 유지해서 속도를 유지해서 끝까지 간다는 거죠. 제가 전 시간에 방향이 중요하다고 했죠. 속도가 아니라. 네. 이것과도 연관성이 조금 있는데 조금 달라요. 근데 어떻게? 그거는 방향성을 정하라는 거였고 이거는 방향성을 정했으면은 끝까지 제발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언젠가는 거기에 도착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게 grit이에요.
진짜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나중에 이거를 포기 안 하게 되는 힘이 생긴다니까요, 여러분들. 실제 제가 많이 인터뷰를 많이 했는데 그 명문대생들을 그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고등학교 때 자기가 정말 그 입시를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했던 노력이 후회가 없었는데 정말 힘들었대요. 근데 그때 경험이 있어가지고 대학에 가서 더 힘든 일이 있어도 견딜 수 있고 또 어려운 뭐 시험 같은 걸 또 이제 취업 준비하면서 준비하는데 내가 고등학교 때도 정말 그렇게 힘들게 공부하고 극복하고 해냈는데 이 시험 못 해내겠어 하는 그런 자신감과 끈기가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지금 공부 마인드를 이 얘기를 왜 한다고요? 여러분들이 10대 때부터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힘든 걸 견딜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는 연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요? 10대 때 그런 훈련이 되면요, 20대에 가서 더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들을 하게 되면은 그걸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여러분들. 근데 실제 이게 신기한 게 나이를 먹을수록 더 힘든 일들이 생기거든요, 솔직히 얘기해서. 공부 말고 다른 것들이. 근데 이렇게 공부든 뭐든 다 좋은데 일단 공부를 통해서 10대 때는 공부가 일단 가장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니까 이거를 통해서 그 견딜 수 있는 힘을, 끈기를 길러내시면요, 나중에 20대, 30대, 40대 평생 여러분들은 고난이 와도 견디고 이거를 버틸 수 있는 힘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계속 제가 반복해서 강조를 했는데요. 그 이유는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해도 그걸 견딜 수 있는 힘을 제가 길러드리려고, 네, 이건 농담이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grit, 바로 노력과 끈기라는 거예요. 능력을 자꾸 의심하지 마시고 노력을 끝까지 했으면 좋겠고요. 그 포기하지 않는 거, 그것이 진짜 승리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입시로 만약에 뭐 초등학교 중학생 말고 고등학생 입시로 지금 많이 힘들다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아 그래, 나는 지금 11월 달까지 수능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중간에 나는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해냈어. 성적 결과가 어때도 상관없어요. 네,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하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성공을 기원하고요. 분명히 그런 마음 자세를 끝까지 해내실 수 있을 거라는 거 믿고요. 이렇게 응원하면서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안녕.